왔다. 오케이. 아, 진짜 이제 봄이 왔구나. 오랜만에 낚시 나왔는데 오늘 고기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스피너베이트로 빠르게 탐색해보고 없으면 다른 채비 이용해 가지고 오늘 목표는 한 마리. 큰 거 안 바라겠습니다. 그냥 한 마리라도 얼굴 보는 게 목표입니다. 목표. 끌렸다. 샤. 안돼. 스피너베이트는 해먹고 프리리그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돌이 없다. 돌이 전부 뻘바닥이네. 왔다. 오케이. 왔어. 오케이, 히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사이즈 괜찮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아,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2021년 되고 첫 번째 배스네요. 와. 상처가 있네, 상처가. 아. 지금 캐스팅하고 쭉쭉 끌어오는데 바닥에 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대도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툭 떨어지는 구간에서 딱 떨어지고 나서 조금 기다리니까 한번 툭 하고 바이트가 있었는데 기다리니까 쭉 물고 옆으로 째네요. 자, 프리리그에 나온 2021년도 3월 첫 번째 배스입니다. 자, 다시 요 포인트 지금 입질 한번 나왔으니까 계속해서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아, 아직도 물이 엄청 찹습니다. 3월인데 무슨 수온은 아직까지도 많이 차가운 것 같습니다.
아, 영 반응이 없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그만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찍 철수하고 집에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날씨가 조금씩 계속 따뜻해지니까 한 번씩 이렇게 낚시 나와 가지고 고기 잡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